경제의 흐름을 켜는 스위치 ON/OFF. 오늘은 편의점 도시락에 대해 얘기해봅니다. 지금 편의점 도시락 스위치는 ON. 점심 한 끼 가격이 10,000원을 넘어서는 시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건 편의점 도시락입니다. 한때는 저렴하게 끼니를 때우는 대안이었지만 지금의 편의점 도시락은 생활물가, 식품산업, 소비문화까지 우리 경제의 현주소를 드러내는 상징이 됐죠. 그렇다면 이 편의점 도시락 속에는 어떤 경제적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세 가지 포인트로 짚어봅니다. 첫 번째, 생활 인플레이션의 체감 지표. 편의점 도시락 가격은 사실상 국민 점심값의 하한선입니다. 4,000원대에서 5,000원대로 오르면 사람들은 공식 통계보다 훨씬 강하게 체감 물가를 인식하게 되죠. 소비자들은 쌀값, 고기값이 올랐다보다 편의점 도시락값이 또 올랐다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편의점 도시락은 생활 인플레이션을 가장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체감 물가 지수인 셈입니다. 두 번째, 식품산업 원가 구조의 축소판. 작은 편의점 도시락 안에는 식품산업의 구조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쌀, 채소, 고기 같은 원재료 가격, 유가에 따른 물류비, 편의점 인건비와 포장재 비용까지 경제 전반의 비용 압력이 편도 가격으로 수렴되는 거죠. 작은 반찬 하나가 줄거나 고기 양이 줄어드는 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원가 압박의 시각적 신호입니다. 편의점 도시락은 곧 식품산업의 원가 구조를 압축한 경제 데이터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비 문화와 사회 트렌드의 반영. 편의점 도시락은 이제 가성비 음식이 아니라 현대인의 생활 방식을 보여주는 문화적 코드가 됐습니다. 짧은 점심시간에 효율을 택하는 직장인, 혼밥에 익숙한 1인 가구, 작지만 확실한 만족을 추구하는 MZ세대까지 편의점 도시락 선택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시간, 가치, 문화 자본을 어떻게 배분하는가를 보여주는 경제적 행동이자 사회적 트렌드입니다. 편의점 도시락, 그 속엔 생활물가의 흐름, 산업의 비용 구조, 그리고 소비 문화의 변화가 모두 담겨 있는데요. 편의점 도시락은 더 이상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시대에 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경제적 신호입니다.